봄에 사서 설계도 하고 입주까지 다 했는데 겨울이 된 순간 저 앞에 거실 앞에 딱 보니까 무덤이 보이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땅을 여러분이 사실 텐데 저번에 땅을 사기 전에 먼저 뭘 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을까요? 예산을 먼저 짜야죠. 예산을 먼저 짜고 땅에 살 가격이 나오잖아요. 땅이 살 가격이 1억 5천이다. 그럼 1억 5천의 비용에 맞게 땅을 고를 텐데, 저도 3년 동안 지금 땅만 보러 다녔는데 땅이란 거는 섹시한 땅과 착한 땅이 있구나. 섹시한 땅은 뭐냐면 사실은 이런 땅이 있습니다. 뭐 이런 땅도 있고 이렇게 view가 이렇게 좋은 땅이 있죠. 이런 거를 섹시한 땅이라고 합니다. 애기 엄마랑 이제 집 땅을 막 엄청 보러 다녔는데, 저는 제 취미가 주말마다 땅 보러 다니는 거였어요. 그래서 엄청 땅을 보러 다녔는데 집사람은 애기도 있고 그러니까 좀 다니기도 불편하고 단독주택 별로 안 살고 싶어요. 저는 계속 끌고 다닌 거죠. 근데 이 땅을 왔을 때는 장모님한테 전화해서 같이 살 수 있냐 전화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 이 땅이 너무 보기가 좋잖아요. view가 너무 좋고 양평에 있는 땅인데 여기는 이제 전철 이렇게 앞에 지나다니는 게 보여집니다. 네, view가 너무 좋죠. 저는 근데 이 땅을 사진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땅을 보러 가실 때 반드시 하루에 3번 이상은 보러 가야 됩니다. 다른 시간대, 아침에 한번 보러 가시고 점심 때 보러 가시고 밤 거의 저녁 때쯤 노을 질 때에서 밤까지 무조건 그렇게 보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이렇게 낮에 이렇게 땅을 보러 갔는데 밤에 한번 더 와서 봤어요. 근데 아, 계약하자는 말이 싹 들어가더라고요. 그 이유가 뭐냐면 라이트를 딱 켜고 있으니까 벌레가 어마어마하게 모이는 거죠. 어마어마한 벌레들이 이렇게 막 모이고, 그리고 밤에 되니까 왠지 좀 냄새도 나고, 밤에 오니까 완전히 껌껌한 거죠, 진짜. 완전히 소등한 것처럼 완전 컴컴해요. 아무것도 안 보이고. 그러니까 못 살겠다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을 계속해서 느껴봐야 되는 거죠. 시간대별로. 그 시간대별로 가야 되는 이유가, 저는 예전에 제가 회사를 다닐 때 그 주변에 그 양계장이 있었는데 점심시간만 되면은 양계장에서 방류를 합니다. 점심시간에만 났어요. 출퇴근할 때는 전혀 안 나고. 그러니까 시간대별로 가봐야 되는 거죠. 계절별로까지 가면 좋은데 뭐 좋은 땅은 그 전에 뭐 나갈 수 있겠죠. 계절로 말씀드리면 가장 보기 좋은 계절은 언제일까요? 네, 정답은 겨울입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 지금 같은 때는 땅을 보면 다 예뻐 보여요. 지금은 화장이 돼 있는 땅이에요. 색조 화장도 돼 있어요, 심지어. 그러니까 다 예뻐 보여요. 그 전원주택지는 가장 이제 피할 수 없는 주변 시설들이 있습니다. 뭐냐면 무덤입니다. 무덤 피할 수가 없어요, 전원주택지는. 특히 이렇게 전원주택지 큰 단지를 개발하는 경우는 보통 지주공동사업이라고 하는데 그 땅의 지주와 시행사 같이 개발하는 거거든요. 근데 그 지주들이 대부분 어떤 분들이 많냐면 대대로 내려오는 땅들이 많습니다. 지주들이 여러 명이에요. 그 땅들을 보통 뭐라고 하죠? 저 문중 땅이죠. 문중 땅은 뭐가 있냐면 당연히 무덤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겨울이 되면 그게 보이는 거죠. 봄에 사서 설계도 하고 입주까지 다 했는데 겨울이 된 순간 저 앞에 거실 앞에 딱 보니까 무덤이 보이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 보는 것을 추천을 드리는 거죠. 땅은 비수기에 봐야 될까요? 성수기에 봐야 될까요? 당연히 비수기에 봐야 됩니다. 왜 비수기에 봐야 되냐면 성수기는 누구나도 사람이 많고 경쟁자가 몰리고 당연히 가격 조율이 어렵고, 근데 비수기인 겨울에 정말 추울 때, 그때는 부동산이 잘 될까요? 안 될까요? 잘 안 되죠. 손님이 많이 없겠죠. 그러면은 한 손님에게 굉장히 심혈을 많이 기울이겠죠. 가격 조율도 어느 정도 될 수가 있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땅은 비수기, 그리고 겨울에 봐야 됩니다. 경쟁자가 없을 때. 이런 뭐 저수지 앞에 단지가 개발되어 있는 저수지가 막 바로 앞에 보여요. 근데 이게 무조건 좋냐를 따져봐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들이 이제 전원주택 집을 짓기 위해서 전원주택지 단지도 있을 수 있고 굉장히 다양한 택지에 있는 땅이 될 수도 있고 여러 땅이 있죠. 근데 저는 제 경험 말씀드리면 200세대가 되는 단지를 개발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운이 좋게도 그 소식을 가장 빨리 알게 됐습니다. 제가 그 부동산을 이게 예고만 올라왔을 때 그 부동산을 달려갔어요. 계약 혹시 된 게 있냐? 없다. 아, 본인이 처음이다. 그럼 내가 가계약을 한번 땅을 맡을 수가 있는데 이 땅에 어떤 필지를 고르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보는 거예요, 저희한테. 여러분들은 이 필지가 200개가 있어요. 여기 중에 어떤 땅을 골라야 될까요? 면적이 다 똑같다고 치면.
쪽으로.
아, 요쪽. 천변 쪽으로. 아, 여기가 가까운 곳. 저는 어디를 선택했냐면 제가 말씀드릴게요. 저도 어디 더 들은 게 있으니까 땅은 코너 땅이 좋다. 아, 그렇구나. 코너 땅이 좋구나. 개방감이 좀 있고. 오케이. 나는 여기로 하겠다. 코너잖아요, 코너. 그리고 상가랑도 가깝고. 그래서 여기 코너인 여기를 선택한 거죠. 이때 제가 계약했을 때는 당연히 어떤 단계냐면 이게 논밭일 때입니다. 초창기에 원래 땅은 논밭일 때 사야 돼요. 그때 가장 싸게 살 수 있거든요. 네, 어쨌든 싸게 산 건 맞습니다. 그런데 근데 이제 가격이 되고 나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땅들이 이제 토목공사를 시작합니다. 보통은 토목공사 다 하고 단지를 분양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 전에 좋은 땅들은 다 팔리거든요. 제가 계약한 다음에 이런 식으로 토목공사가 되면 땅들의 높낮이가 이렇게 보이기 시작합니다. 단차가 다 나오니까 제 땅은 정말 잘못 산 땅이었던 거죠. 제 땅은 어떤 거였냐면 요거였습니다.
가려지는 거예요?
모든 땅이 저희 집을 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가 평평하다고 생각했는데 평평하면 그래도 괜찮죠. 근데 앞에 땅들이 다 높아요, 저희 마당보다. 그러니까 이거는 어떻게 보면 반지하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아, 이 땅을 잘못 샀구나. 그래서 저는 이거를 나중에는 계약을 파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땅을 삽니다. 땅이 더 크고 상가를 원래 지어주려고 했는데 이게 너무 늦춰져 갖고 상가를 못 짓고 제가 그래서 입주자 대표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한 반 정도는 언제든지 사람들이 모여서 개방해서 회의도 할 수 있고 모여서 이렇게 쓸 수 있는 공간을 만들고 반은 우리 집을 짓자. 자, 그런데 어떤 일이 일어났냐면 집들이 올라오설 예정이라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집들이 올라와요, 이렇게 또. 아, 예측대로 되는 게 하나도 없죠, 진짜. 이런 전원주택지에서 가장 좋은 땅은 어떤 땅이냐? 일단 첫 번째는 입구에서 가까우면서도 제일 앞에 있는 땅들이 좋은 땅이에요. 왜냐하면 전원주택지는 산이 이렇게 있으면 산을 다 깎아서 만듭니다. 산이 이렇게 있잖아요.
그럼 얘를 다 깎아가지고 계단식으로 깎아서 만들어요. 그러면은 이 앞에 도로가 있을 거잖아요. 맨 앞에 필지도 다 이렇게 도로보다는 높습니다. 이게 차들이 이렇게 지나가죠. 이렇게 차들이 이렇게 지나가잖아요. 그러면 내 도로가 이 앞에 이렇게 해서 지나가지 않는 이상 이쪽으로 지나다니는 필지라면 이 앞에는 view가 가릴 게 없습니다. 보통 입구에 뭐가 있냐면 분리수거 처리하는 곳이 있습니다. 그럼 쓰레기 버리기도 가깝죠. 어쨌든 제일 앞에 이 필지가 제일 좋고, 그 다음에 좋은 곳이 이제 제일 위쪽에 쓰레기 처리장이 있으면 더할 나위 없고, 근데 이쪽에 산을 끼고 있는 이런 단지들을 있어요. 옆에. 그럼 산의 앞 옆부분을 조금 쓸 수가 있어요, 내가. 그런 것을 끼고 있는 곳. 그러니까 프라이버시가 사실은 제일 중요합니다. 전원주택 단지에서는. 전원주택 단지가 어느 정도 단지가 전체적 설계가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 땅에는 그것만 지어야 되는 거야. 거의 지어서 분양을 하는 거죠. 그런 경우는 예측이 다 되니까 중간에 필지라도 괜찮습니다. 프라이빗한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이 앞에 있는 애들, 그 다음에 이런 애들, 경치도 좋으면서도 옆에 산을 끼고 있어서 쓸 수 있는 그런 땅들, 이런 땅들이 가장 빨리 나갑니다. 근데 빨리 안 나갔다. 그럼 모르는 사람들이니까 이 땅을 먼저 잡을 수도 있는 거죠.